Oh, so annoying. What is this street that I have in my
출근 중. 오늘 6시까지 출근이라 지금 5시 40분 정도 됐는데 길을 가고 있어요. 6시 출근하면 좋은 점. 해가 없어서 눈이 안 부시다. 아직 해가 덜 떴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출근 시간 1시간 반 전에 일어나는데 그래서 오늘은 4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더 이상 일찍 일어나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알람 들으면 바로 눈이 떠져요. 그 대신 이제 밤 한 10시, 11시만 돼도 막 졸려서 하품 나고 눈이 감기고 그러기 시작해요. 전 이제 내일이면 이사를 가요. 그동안 열심히 발품을 팔아가지고 드디어 좀 괜찮은 위치에 살만한 집을 발견했고 이제 오늘 퇴근하고 나면 짐 싸기를 시작해야 돼요. 어제 빨래는 다 해놨고 이불 커버랑 매트리스 커버 이런 것까지. 그리고 옷 펼쳐놓은 거 다 정리하고 제가 여기 와서 살면서 신발이 좀 늘어났는데 한두 개를 버린다 쳐도 걔네가 자리 차지가 은근히 클 것 같아서 벌써 짐 싸는 게 걱정이에요, 지금. 그래서 뭐 오늘 하루 안에 어떻게 다 대충 되겠죠?
Nata, Say hi to my vlog.
Yes. Oh, hello.
<laughs>
<laughs> She's moving today.
Yeah. And I got my bond.
Look at all them.
<laughs>
Yeah. Look at all them.
Oh my god. <laughs> Bye guys.
Bye.
Goodbye. Have a nice one.
You too.
You have a vlog.
Te dice que doble está al lado derecha. Sí, no, no, porque Laura era la que estaba atrás. Dobla aquí a la derecha. Ahí nomás. No puede ser tan lento. Ahora la izquierda. Ahora sí el mapa va bien.
Esa carne ahí, cortar la piña y ponerle un poquito encima de la carne. Entonces ahí, pues, ya lo voy pasando.
La última vez que te perdiste, Gaby, los tacos, era la primera vez que venía.
Ah, empieza a las 9.
¿Qué? ¿Qué empieza? ¿Qué empieza? Cuenta.
So what is this? 고수, 양파, Corn,
¿Cómo el nombre? Esquite dicen en México. Esquite.
Esquite?
Esquites.
Verde más piña y ya.
Esquites.
짠.
짠.
Baila. No, que poquito se jodió.
A ver, ya mi comida ya de tanto leer ya me dio fue hambre.
Toda la semana según
괜찮은데?
Yo no sé cómo harían ustedes sin almorzar.
Acá
그 말이 포카치아지. 아, 위에 토마토랑 막 뭐 올려가지고 그냥 진짜 피자가 있는 거예요. 직접 만든 피자가 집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좀 먹고 씻고 뭐뭐 하다 보니 지금 5시간도 못 잔 채로 다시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 출근하면은 제가 좋아하는 코워커들이랑 이래가지고 기분은 좋아요. 근데 일단 갔다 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졸리고 피곤해요. 짜잔! 너무 맛있겠어요.
It's like the same.
It has oat, baking powder, and soy milk, coconut, and oh, what was it? Vanilla.
It looks good.
제가 원래 거기서 올라온다거든요? 근데 어제 가니까 갑자기 제가 바리스타가 되어 있는 거예요. 나 바리스타 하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매니저 그때 그냥 그 포지션에 그거 신경 쓰지 말라고 어차피 다 똑같다고 그래서 그 매니저랑 좀 안 맞는 것도 있어서 다른 데를 알아봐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어제 가니까 제 의견을 반영을 해줬길래 그냥 다니긴 다니려고요. 근데 커피 만드는데 살짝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그리고 어제 진짜 대박인 손님이 하나 왔었는데 근데 그 손님이 두 조각을 시켰어요. 각자 다른 케이크를. 근데 제가 그때 영어를 좀 잘 못 알아듣고 일단 하나를 먼저 담아줬는데 좀 혼선이 있었어요. 그래서 잠깐 어리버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손님이 갑자기 막 완전 정색하고 이렇게 화내면서 지금 뭐 하는 거냐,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막 너 새로 들어왔냐고 <laughs> 완전 엄청 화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 지금 어제 죽었다고 <laughs> 그런 얘기하면서 당황했지만 아, 그래도 부친상한 인정이지 하면서 일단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그러고 있었는데 화가 안 풀린지 너 보스 불러오라고 보스랑 얘기할 거래요. 근데 보스는 없었어요. 사실 금요일 밤에 무슨 보스가 카페에 있겠어요? 결국에는 슈퍼바이저가 잘 처리를 한 것 같았어요. 계산을 다 하고 뭐 그냥 그렇게 지나갔나 했는데 나중에 저희 슈퍼바이저가 저한테 와가지고 괜찮다고 너는 잘못한 거 없다고 저 사람 맨날 저런다, 진짜 짜증난다. 무슨 맨날 아빠 죽었다 그러고 맨날 자기 개 죽었다 그러고 도대체 개가 몇 마리 있는 거냐고 막 이런 식으로 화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그 사람 아빠가 돌아가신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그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좀 웃기기도 하고 그래서 하여튼 호주에서 그 정도의 좀 어려운 손님 이번에 처음 본 것 같아요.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Wish you never ever met her at all.
Okay.
He's like, no one can. No one can.
Don't touch! <laughs> Our second plate.
¿Quién tiene corazón de madre que comienza?
아직도 배고파. Guys. So slow.
And she's like, "What do you mean?" But no, she's really focused. See her face.